요거 오늘 제가 찾아서 싼 그 <laughs> 싸고 효율이죠. 항상 가격 대비 효율, 그거 찾아서 링크 몇 개 남겨주시면 본문에 남기겠습니다. 자, 오늘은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여행수첩입니다. 라이프 여행수첩이고요. 자, 오늘은 뭘 준비했냐면 충전기 보이시죠? 자, 이 인산철 배터리 충전하는 충전기예요. 이걸 오늘 제가 설명하려고, 간단하게 설명드리려고. 인산철 배터리를 우리가 이렇게 제가 좀 어지럽게 놨어요. <laughs> 빨리 보여드리려고, 아시겠죠? 빨리 보여드리려고. 자, 가장 흔하게 충전할 수 있는 방법이 얘예요. 바로 자, 짠, 보이시죠? 예. 어떻게 되어 있어요? 라이프 포 포라고 되어 있죠? 예, 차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예. 요게 인산철이에요. 아시겠죠? 인산철 전용 충전기 이렇게 되어 있고, 자, 얘는 팔 에이, 예, 팔 에이로 충전되는 거예요. 예, 보통 한 뭐 팔 에이나 십 에이 정도, 예, 십 에이 정도 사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쪽 있죠. 얘가 오 점 오 포트예요. 오 점 오, 예, 오 점 오로, 어, 짠, 보이시죠? 요렇게 생긴 파워뱅크, 예, 전원부가 있을 거예요. 거기에 요렇게 꼽으시면 돼요. 예, 요렇게 보이시죠? 예, 요렇게 꼽아서 충전하는 아이예요. 가장 간편해요. 한전 충전기를 사용하죠. 예, 가정용. 자, 있는데 우리가 여기서 제가 또 중요한 거 알려드릴게요. 어, 디아이와이를 하게 되면 여러가지 이런 암놈들을 써요. 자, 보이시죠? 자, 하나, 둘, 셋, 짠. <laughs> 자, 이런 암놈 소켓을 쓰거든요. 예, 이렇게 생긴 것들 쓰는데 이게 허용 용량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제가 십 에이로 들어오는데 얘는 오 에이를 견디는 걸로 알고 있는데 십 에이가 들어가면 어때요? 얘 녹아요. 예, 녹거나 불이 나요. 녹는다는 건 뭐예요? 열이 발생한다는 거죠. 많이. 그래서 녹을 수 있어요. 그래서 얘는 패스. 예, 던져버리세요. 예. <laughs> 자, 얘는 어떤 아이냐면, 자, 반은 플라스틱이고 반은, 그쵸? 예, 스-, 스댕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얘는 한 십 에이 내외 될 거예요. 예, 정확한 건 저도 잘 모르겠어요. 오 에이 아니면 십 에이 정도 될 것 같은데, 자, 얘도 웬만하면 쓰지 마세요. 자, 그러면 어떤 걸 써야 되냐? 짠! 자, 요거. 어, 이 아이를 쓰세요. 전부 다 스댕으로 되어 있는 아이. 얘가 제가 알기로 한 이십, 삼십 에이 견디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요런 아이를 쓰셔야 돼요. 디아이와이 하실 때 아시겠죠? 참조하세요. 자, 우선 알아봤고요. 얘가 제가 가격을 찾아보니까 어떻게 찾았나? 인산철 충전기 십 에이 이렇게 딱 해서 검색을 딱 했어요. 네이땡에 네이땡에 검색을 하니까 한 십이만 원, 십사만 원 해요. 와, 진짜 비싸죠. 예. 그리고 네이땡에 올라온 어, 뭐 해외 이렇게 해가지고 있는데 뭐 사만 얼마, 오만 얼마 막 그래요. 요거 제가 연락이 싸게 살 수 있는 거 제가 링크 드릴게요. 아시겠죠? <laughs> 알리를 찾아라. 어, 오 편인가요? <laughs> 그거하고 접목을 시킬게요. 피씨로 들어와서 밑에 보시면 조금만 내려보시면 돼요. 자, 시즌, 시즌 투 차박 스댕 온풍기 해가지고 맨 오른쪽부터 일 편, 이 편, 삼 편, 사 편, 오 편 이런 식으로 제가 정리를 해놨고요. 그 다음에 시즌 일 차박 온풍기 해서 요 앞에 보시면 일 편부터 예, 팔 편까지 이렇게 해뒀으니까 요거 참조하세요. 그리고 시즌 삼 <laughs> coming soon 지금 테스트 잘하고 있고요. 어, 쿨링 팬 어, 구십이 밀리미터짜리 왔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제가 이거 편집하고 나서 예, 테스트 계속 해볼 거예요. 아우, 걔는 디아이와이, 디아이와이 난이도도 살짝 올라가고, 어, 또 작고 예쁘고 세요. <laughs> 세요. 예, 세다는 말은 뭐냐면 뜨거워요. 예, 테스트를 해봐야겠지만 일단은 성공적으로 지금 계속 잘 하고 있습니다. 자, 인산철 충전기 볼게요. 네이땡에서 인산철 충전기 열에 딱 검색하면 열에 딱 뜨더라고요. 예, 인산철 충전기 십 에이, 그죠? 예, 보이시죠? 자, 그리고, 어, 여기서 쇼핑몰로 들어가면, 자, 십이만 삼천 원, 그쵸? 예, 한전 충전기, 가정용 충전기 해가지고 인산철, 예, 배터리 전용으로 충전할 수 있는 게 십이만 원, 뭐, 십이만 원대 뭐 많고요. 그 다음에 뭐, 시거잭 뭐 주행 충전기 해가지고 뭐 여기 뭐 한 개 있긴 있네요. 요거 안 들어가 봤는데 일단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예, 시거잭으로 꼽을 수 있도록 요렇게 돼 있고, 아, 여기가 충전하는 게 삼 구짜리네요. 항공잭이네요. 항공잭. 예, 항공잭이라고 하는 그런 잭이에요. 예, 구매하게 하면, 구매 어디, 어디 있지?
구매. <laughs> 구매하기 못 찾고, 구매하기, 아, 밑에 있네. 구매하기 못 찾아가지고. 구매하기 해보면, 옵션, 옵션을 하라고? 아, 아, 여기 있네. 디씨 커넥터가 있고, 항공 커넥터. 예, 그러면 보통 저는 뭐 디씨를 많이 쓰니까 디씨 커넥터로 하면 될 것 같은데, 자, 육 볼트 오 에이, 자, 십 에이짜리가, 오, 이게 싸네요. 어, 여기는 싸네. 티엑스도 있고 커넥터가 많네요. 아, 여기는 십이 점 육 볼트로 충전하는 거예요. 십이 점 육 볼트로. 십사 점 육이 아니고 십이 점 육으로 이제 충전하는 거고, 어쨌든 뭐 충전은 될 것 같기는 해요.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팔겠죠. 예. 어, 전압은 이렇게 돼 있고, 어, 가격도 착하네요. 예, 이 가격 착하네요. <laughs> 제가 써보지는 않아서, 예, 써보지는 않았는데, 플러그 여기 있죠. 예, 이 구 항공 플러그, 예, 삼 구 항공 플러그, 예, 디씨 연결 플러그 요거 있고 오 점 오 있죠. 예, 요거 제가 많이 쓰는 거고, 그 다음에 예, 티엑스, 아, 엑스티, 엑스티 육십 플러그, 엑스티 구십 플러그, 예, 요렇게 다 돼 있죠. 예, 요런 것들이 있네요. 어, 앤더슨도 있고 뭐 많은데 본인이 원하는 스타일로 요렇게, 예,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일반적으로 제가 집에서 쓰는 충전기랑 비슷하게 생겼어요. 어, 근데 이렇게 됐고, 오, 될 것 같아요. 예, 충전 될 것 같아요. <laughs> 보니까 충전, 예, 될 것 같기는 해요. 예. 요거 일단 링크 걸어 둘게요. 저는 근데 이건 잘 모르겠어요. 제가 안 써봐서. 그래도 링크 드릴게요. 찾았으니까. 예, 괜찮은 거 찾았네요. 가격 싼 거. 예, <laughs> 요거 제가 링크 드릴게요. 그리고 자, 계속 할게요. 어, 일반 가정용 충전기들이 요렇게 비싸요. 예, 비싸요. 연락에 싸게 사는 방법, 제가 본문에 링크를 드릴게요. 예, 만약에 인산철 배터리 충전기가 필요하다 전용, 예, 라이프 포, 예, 돼 있죠. 포 돼 있는 거, 예, 차지. 얘를 연락에 살 수, 그것보다는 싸게 살 수 있어요. 예, 제가 본문에 링크를 드릴 테니까 제목을 클릭해서 본문 꼭 보세요. <laughs> 자, 그리고 이런 아이도 있어요. 짠. 얘도 제가 인산철이라고 구매를 했어요. 근데 뭐 충전은 돼요. 좀 다른 게 뭐냐면, 자, 여기는 아프 돼가지고 십사 점 육 볼트로 충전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십사 점 육 볼트. 이게 뭐냐면 인산철 배터리의 최고, 예, 충전할 수 있는 볼트수예요. 아시겠죠? 그걸로 충전하는 거고, 자, 얘는 뭐냐면 전압이 낮다, 그죠? 십이 점 육으로 돼 있어요. 그죠? 십이 점 육으로 십 암페어를 충전한다 요거거든요. 근데 뭐 요, 요것도 뭐 저는 썼어요. 예, 썼는데 그냥 여러분들은 그냥 요거 쓰세요. 예. 엘아이에프이피오 포 돼 있는 거 요거, 요거예요. 십 에이짜리 쓰세요. 십 에이가 그래도 좀 괜찮으니까요. 근데 중국산 이거 아시죠? 십 에이 샀잖아요. 실제 충전해보면 팔 에이 들어가요. 팔 에이. 그, 요것도 뻥이에요. 뻥. 아시겠죠? 네, 참조하시고. 자, 그 다음에 요런 거 있어요. 엘아이아이오엔 해가지고 있는 충전기가 있는데, 얘는 뭐냐면 리튬 폴리머나 리튬 그 뭐지 이온, 예, 그런 것도 충전할 때 쓰는 건데, 근데 제가 봤을 때 똑같아요. 십사 점 육 볼트에 십 에이, 그쵸? 그래도 전용은 전용이니까 요런 것들은 사지 마시고 엘아이에프오, 아, 엘아이에프이피오 그거 되어 있는 거 그거 사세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요즘 또 어떤 거 있어요? 자동차에서 시거잭으로 충전할 수 있는 주행 충전기가 있죠. 예. 그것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어떤 방법이 있냐면, 그것도 또 비싸요. 한 십만 원, 한 십사만 원, 십이만 원 내에 그렇게 줘야 되죠. 그리고 또 충전하는 방법이 뭐냐면, 어, 인산철 배터리가 이제 달린 저기 파워뱅크를 자동차 메인에 연결하는 방법이에요. 다이렉트로. 예. 연결은 해도 되는데, 어, 파워뱅크가 만땅으로 충전이 안 돼요. 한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그 정도까지는 충전이 돼요. 예, 충전하는 데는 큰 영향은 없지만, 어, 요런 거 있어요. 그냥 물렸다가 뺐다가 물렸다가 뺐다가 이러면 귀찮잖아요. 그래서 라인을 빼서, 어, delay를 달고, delay를 왜 다냐면 자동차 시동 걸었을 때만 충전되라. 그리고 자동차 시동이 꺼지면 충전을 멈춰라. 요거거든요. 그래야 자동차에 붙은 메인 배터리가 전압을 유지를 하겠죠. 자동차 시동 껐는데 계속 충전하라고 연결이 돼 있으면 어때요? 메인 배터리 있는 A를 계속 빼가거나 또는 두 개가 수평을 맞추려고 계속 전압이 왔다 갔다 해요. 예, 그렇게 되면 안 좋을 수 있으니까 꼭 delay를 설치를 해야 되고, 이 방법은 제가 나중에 기회 되면 자동차 주행 충전기로 라인을 뽑아서 쓸 수 있는 거, 그것도 제가 나중에 설명을 할 수 있으면 해드릴게요. 자, 그리고 세 번째, 제가 가끔 쓰는 방법인데요.
뭐냐면 짠! 짠! 자, 보이시죠? 예, 짠! 예. Solar charge controller예요. 이거는 한 돈만 주면 사요. 예, 여기다가 보시면 자, 요 태양열 전지판 연결하는 곳이고요. 자, 여기 배터리로 연결하는 곳이고요. 여기서는 뭐, 어, 전원을 빼서 써도 되는데, 근데 요 두 개만 연결하면 돼요. 어차피 파워뱅크 있으니까. 자, 여기에 태양열 전지판을 붙여서, 예, 충전을 하는 거예요. 예, 얘는 십 에이짜리예요. 얘가 십 에이짜리, 뭐 이십 에이짜리, 삼십 에이짜리 뭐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예, 제가 알기로는 얘, 제가 십 에이짜리 샀을 거예요. 자, 요런 거 있고, 그 다음에 얘보다 두 배 정도 효율 좋은 아이가 뭐냐면 엠피, 아, 엠티티피라는 아이가 있어요. 얘보다 훨씬 커요. 한 이 점 오 배, 세 배 정도 커요. 한 이만해요. 걔는 세팅을 하면 똑같은, 예를 들게요. 똑같은 출력을 하는 태양열 전지판이 있다고 할게요. 만약에 오 에이짜리가 들어온다고 생각할게요. 태양열 충전판이. 자, 오 에이짜리가 들어오면 얘는 한 이 점 오 에이 정도, 예, 충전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엠피, 엠티티피 걔는, 어, 오 에이면 오 에이 그대로 다, 예, 충전을 할 수 있는 아이예요. 그래서 간단하게, 어, 만약에 일 박 이 일, 뭐 이 박 삼 일을 한다. 근데 내 파워뱅크가 용량이 좀 딸린다. 그럴 때는 햇볕 좋을 때, 예, 태양열 충전기 내놓고 요걸로 충전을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요거 오늘 제가 찾아서 싼 거, <laughs> 싸고 효율이죠. 항상 가격 대비 효율. 그거 찾아서 링크 몇 개 남겨주시면 본문에 남기겠습니다. 자, 오늘은 인산철 배터리 충전하는 방법과 충전기 요런 걸 알아봤습니다. 네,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싼 거 링크 드릴게요. <laughs> 좋아요, 구독 해주시면 제게 뭐예요? 큰 힘이 돼요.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자, 인산철 충전기입니다. 십 에이짜리로 구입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